저는 방금 분철하고 양도, 공구 포장을 하고 온 상태입니다. 다이소에서 flex를 했어요. 너랑 나랑 네컷 앨범. <laughs> 이거 왜 샀냐면 제가 그 막 애들이랑 인생 네컷 같은 거 찍잖아요. 하루필름? 보관할 데가 없어가지고 샀어요. 뭐 마침 있길래 그냥 들른 김에 샀어요. 투명색으로 샀고 이따 차고차고 꽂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증명사진 키링? 뭐 이게 있길래 샀어요. 지성이 증사 끼워놓고 다니면 될 것 같아서 샀어요. 보이는 김에. 자, 증사를 끼워왔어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기 지성이 이렇게 끼웠고, 아 근데 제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사이즈가 둘이가 안 맞아서 자르다가 삐뚤삐뚤하게 잘랐어요. 먼지 들어갔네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아, 너무 레디언스 너무 귀여운데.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가방에 <laughs> 달고 다니려고요. 오늘은 런드리샵 포카와 교환한 박지성 포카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어, 귀엽다. 어머, 햄스터 아니야. 어머, 이런 햄스터딱지. 오늘은 친구한테 분철탄 디아이콘 지성이가 와서 뜯어볼게요. 어머, 귀여워. 뭐야. 제가 디아이콘 구성? 구성을 자세히 안 봐가지고 모르는데 포카만 분철했어요. 진짜 많네요. 하나씩 볼게요. 뒷면은 그냥 이렇게 엔시티 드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갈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여기서 갈래?
나부터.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
자, 누굴 것 같아?
누굴 것 같아? 아니, 난 철러였으면 좋겠는데 뒤집히면 다 이쁘던데.
그니까. 과연.
아니, 철러가 이해찬 같은, 아니 철러래 사인이 이해찬 같은데?
어머, 제노.
아, 제노네? 됐어. 어, 그래도 그래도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어머, 두근.
재민, 일단 해찬이.
지성이의 스페셜.
아니 제발. 아 진짜 안 살라 했는데. 나 이거, 나 이거 핑크색 갖고 싶었어.
어? 이거 케이스 달라?
어, 초록색이랑 파란색.
와우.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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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어?
헉, 천러다.
이게 이게 근데 그거 아니야?
너 갖고 싶다던 거 아니야?
어, 맞아.
어, 미친. 일단 이거 제노.
이게 안에 하나 더 있어? 볼까?
하나일걸?
하나라고?
몰라.
뭔가.
샴푸에 디지팩 빡쳐서 두 개를 더 사왔어요. 전진.
가질래?
실성. 야, 잠깐만, 그럼 나 천러 안 나왔잖아.
<laughs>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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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제발 천러 나오게 해주세요. 얘 지금, 얘 지금 행복해야 된다고요.
제발, 제발, 제발. 스트레스를 수강 신청으로 인한 스트레스 풀어야 돼.
나 방금 봤어.
<laughs> 야, 박지성 가봐요, 박지성 나왔어. 야, 이쁘구만. 뭐가 안 이뻐?
미쳤다.
이쁘잖아.
제발 천러. 아, 구독이라도 비벼라.
제발. 나 그럼 나 이따 똑같이 또 가서 또 살 거야. 나 황란, 황인주까지 까고 간다. 제발, 제발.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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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러를 불러보세요.
불러도 없어요. 부르면 뭔가 도망, 어, 어디 갔니? 어? 아, 여기 있다, 있다.
안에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진짜.
어떡해.
나, 나재민이랑 뭐 있니? 나한테 왜 그러지? 갔다 올게.
또 사온다.
갔다 올게. 어, 또 가요.
두 개 또 까요. 이거 그냥 일곱 개 다 사는 거야 이거?
안 나오면 아니야, 천러 하나 더 샀어. 간다. 기운이 좋다.
드디어.
기운이 좋다.
아, 저기 좋겠다.
오, 중복이 없어. 중복이 없어.
좋네. 과연 과연 과연.
런쥔이가 먼저 까야겠다.
제발 천러 제발 천러. 야, 천러 진짜 예쁘던데.
나는 디지팩만 가지면 된다고. 내가 포토북 달랬니? 아, 아. 아, 천러 빼고 다 나오게 생겼네 진짜.
해찬이.
해찬이.
해찬이 왔어요.
아.
제발 천러 커버해 천러 커버. 아까 박지성 커버해서 박지성 커버 박지성 나왔잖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마지막이야. 나 이제 더 이상 돈 없어. 안 사. <laughs> 이제 포기해버릴 거야. 아, 이게 참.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울어버릴 거야. 모든 포카 천러로 교환 거예요.
앨범이 이렇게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오프깡 하고 왔어요. 근데 캔디 앨범이 집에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이렇게 에스미니 일곱 개 세트와 이렇게 두 개 왔는데 저는 지성 커버 하나랑 이거 하나 뜯어볼 거예요. 저 이거 실물로 처음 보는데 한번 까볼게요. 제발 저 이거 아디다스 가져야 돼요. 아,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조그매요. 진짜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좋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 떨려. 재민이, 재민이 나왔어요. 어? 두 개인가? 이거 세우는 거 있었네? 나중에 세워볼게요. 음, 귀엽다. 둘 중에 뭘 뜯어볼 것이냐. 음, 이거 뜯어볼게요. 아, 제발. 제발 재민이 아니면 지성이. 재민 나오면 제 친구가 지성 풀셋 나와서 교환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트 특전이랑 디지팩. 제발. 제발 지성이 아니면 재민이. 제발 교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스페셜 박지성. 어, 노란색이다. 얍. <clears throat> 또 제노. 헉! 어머. 미쳤다. 박지성. 다 살았다. 미쳤어요. 어떡해. 너무 이쁘다. 보이는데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재민이. 막 이런 거 가사지, 가사지가 있고. 아, 잘생겼어. 아, 귀여워. 지성이 이거 메시지 카드인 걸로 알아요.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메시지 카드가 있어요. 박지성, 박지성. 너무 감동적이다. 에스엠스토어에서도 제가 미공포 받으려고 분철을 구해서 열, 열여덟 세트를 분철을 해서 지금 택배가 와 있어요. 까볼게요. 이렇게 일곱 개 세트 하나랑 박스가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총 열네 세트가 있는데 나머지 네 세트는 다음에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참을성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깔게요. 으아. 포토북이 이렇게 있어요. 진짜 많죠? 이 중에서 포토북 여섯 개만 깔 겁니다. 첫 번째 포토북. 제발 저 포토북 박지성 갖고 싶어요. 자, 첫 번째 포토북. 해찬이, 해찬이 나왔어요. 접지. 헉, 지성이! 두 번째. 재민이. 엥? 또 박지성? 세 번째. 해찬이 중복. 지는 해찬이. 해찬이 중복, 해찬 맛이야. 미친 거 아니야? 런쥔이. 에스엠, 아. 다섯 번째. 또 이동혁. 해찬잡인가봐요. 해찬이. 여섯 번째. 제가 박지성 나오라고.
또 해찬이! 박지성 여섯 개 깠거든요? 근데 이동혁이 다섯 개가 나왔어요. 이게 말이 돼? 에스엠 섞어서 달라고요. 그러면 네 개를 더 깔게요. 어, 제발. 아, 딴 거. 그냥 한 번 몇 개 더 까서 다른 멤버, 박지성이나 다른 멤버 나오면 그만하려고요. 어, 어. 또 이동혁이야. 아, 음, 나 지, 지프 좀 살려줘. 잘라. 장난 아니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아홉 번째 깡. 이번에 안 나오면 진짜 안 까요. 아니, 이동혁 중복만 안 나오면. 제발. <laughs> 에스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 에스엠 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나 당신들 미워할 거야. 지성아 여기 있지. 아, 나한테 왜 이래? 접지 제노 진짜 마지막 깡. 헉! 박지성! 야, 마지막. 어, 애기야. 저의 애기는 이렇게 찾아왔어요. 박수. 나 안 깔 거야. 접지는 어? 찰나. 포토북 열 개 까서 <laughs> 해찬이가 일곱 개가 나오고 재민이 하나, 지성이 하나 나왔고, 이거는 제가 친구랑 교환해서 받았고, 이건 digipack 지성이, 이거는 스마트 재민이, 이거는 뭐지? 스페셜 지성이에요. 오늘 깡 끝! 애플뮤직에서 시킨 digipack 세트 와가지고 까볼게요. 블루베리님 공구를 샀어요. 지성이 특전이 있고 마크부터 뜯어볼게요. 재민이, 재민이 나왔어요. 런쥔이 커버. 런쥔이, 런쥔이 나왔어요. 제노, 제노 커버. 또 런쥔이. 해찬이 커버.
헉! 또 런쥔이, 런쥔이 나왔어요. 재민 커버. 지성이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제노나 해찬이나 천러 <laughs> 다 이뻐요. 제발 중복만 제발. 어? 재민이. 저 재민잡인가봐요. 계속 저번 포토북에서도 재민이 완전 많이 나왔는데. 많이는 아니지만 포토북이랑 미니를 뽑았으니까. 아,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남았는데. 천러. 천러 커버. 마크다. 모르겠다. 제발 중복만 안 나왔으면. 헉! 또 재민이. 재민잡인가봐요. 박지성 죽어도 안 나오네. 이제 마지막 디지팩강. 지성아, 있지? 헉! 천러, 천러 나왔어요. 진짜 중복 파티네요. 진짜 저번, 저번처럼 진짜 중복 파티예요. 일단 천러 하나, 재민이 세 개, 런쥔 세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깡 끝! 애플뮤직에서 택배가 또 왔습니다. 지관통과 이렇게 포토북이 왔어요. 애플뮤직 미공포 때문에 시켜서 뜯어볼게요. 이렇게 미공포가 들어있어요. 뜯어볼게요. 어머, 하자가 너무 심한가? 런쥔이, 재민이, 지성이. 아, 저 이거 진짜 실사 뜨자마자 진짜 너무 사길 잘했다 생각했어요. 진짜 예쁘다. 지성이, 제노, 강아지 같냐? 해찬이, 천러, 마크까지 있습니다. 런쥔이가 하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셀카 천재예요 진짜. 이거 너무 강아지같이 나왔어. 뒷면 이렇게 있고 제노, 런쥔, 해찬, 지성, 천러, 재민, 마크 이렇게 일곱 개 왔습니다. 하나 롯들을 지성이로 분철을 했었는데 교환이 안 구해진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런쥔이로 받았습니다. 어, 좀 하자가 슬림, 슬린 하자 같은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예쁘다. 예쁘네요.
나 여,
어.
야, 내가 봐줄게.
우리가 먼저 봐주자.
그래. 야, 빅사 와서 앨범 하나 깠다.
내가 신중히 골랐다. 야, 내가 신중히 골라왔다고.
어?
야, 나와, 나와, 나와.
어? 어?
이거 케이크, 이거 나 이쁘다.
야, 이거 어제 너랑 똑같다.
나 진짜. 똑같다고? 나 어제 여기서 엘강했었거든. 근데 나 근데, 근데 내가 뽑아서 그래.
야, 너 뭔데? 너 뭔데?
근데 진짜 귀엽게 잘 나온 거야. 어, 저거 누구야?
자, 알제이.
어, 이거 지성이 나왔다.
어?
아! 접시, 접시, 접시. 접시 랜덤이야. 내가 볼 때 철러.
나 지금 어, 씨, 뭐야?
저 엔시티 드림 캔디 에스미니 버전 제노랑 해찬 커버 하나, 아 런쥔이 커버 하나씩 주세요.
몇 개 살라고?
두 개.
더비 아.
아, 어떡함.
선우군이 나와야 할 텐데.
아, 근데 우리 뭐 많아서 아, 안 나오겠어.
야, 이거 진짜 카드가 잘 카드가 카드가 잘 까짐.
아, 나 어떡하노?
제발 제발 제발.
애기 마냥 좋아하는데? 야, 우리가 더 올게.
표정이 안 좋아.
아니 하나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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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세 장이야? 어, 하나밖에 안 돼.
어, 어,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laughs> 쿨스로, 쿨스를 해.
캡캡콥.
개웃기네.
캡캡 커버. 어, 더 있어 랜덤?
응, 어, 뉴?
아, 근데 뭐 많다.
아, 오빠. <laughs> 아, 아, 아,
빙고.
안, 아, 아, 오늘 타율이 안 좋아.
캐럿의 르세라핌 깡. 뭐야, 뭔 앨범이야? 이거 Fearless.
어.
Fearless 깡. 어, 야, 포카 바로 있어?
지민.
채 누군데?
너 누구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 사실 다 좋은데 채원이 나왔어. 채원이 너잖아. 아니, 뭔 소리야.
야, 얘네 셀프 없냐?
셀프 안에 있어? 이거 컴퍼인가?
야, 그거.
나왔어? 아니, 사쿠라 나왔어. 아, 저 사왔지.
아, 쉣!
야, 랜덤, 랜덤.
오빠!
하트 특전.
오빠! 오빠!
런쥔이! 재민이.
오빠 외치는 게 웃기네. 오빠 없어.
제노 커버.
오빠!
야, 좀 앉아봐. 야, 애기들이 흥미를 가지고 온다, 온다.
알았어, 제대로.
오라, 오라, 오라.
제노 커버. 아, 지성이 왔으면 좋겠는데.
누구노? 지성짱.
아재 아재민.
런진, 아, 재민.
나 이거 있어서 지성이랑 교환했단 말이야. 런진 커버. 아디다스 박 아디다스 박 가려네.
야, 너 잘못하면 얼굴 나온다. 조심해라.
아, 아디다스 박지성.
아씨, 나도 하나 더 깎아. 알라딘 가서? 어.
나 하나 더 꺼야겠다.
근데 근데 나 런진잡이라.
빨리 이러, 이렇게 집에 갈 순 없다.
철러다 철러.
오빠 어딨노? 오빠 어딨노?
철러. 여기 이렇게 SMCU 앨범이 있는데 궁금하셨죠? 제가 어제 SMCU 앨범 했는데 영상이 없어가지고 일단 개봉한 거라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드림 버전 두 개랑 에스파 버전 하나씩 샀어요. 드림 버전 앨범을 보자면 첫 엽서는 런진이 이렇게 포스터가 있고 접지는, 접지는 지성이가 나왔어요. 두 번째 포토북에서는 엽서는 지성이, 해찬이가 나왔어요. 포카는 이렇게 해찬이와 마크가 나왔습니다. 마크 진짜 이쁘지 않아요? 해찬이는 지성이로 교환해서 지금 올 거예요. 에스파 버전은 제 친구 중에 마이즈니 애가 있어가지고 링프인데 한번 저도 재미로 뽑아보고 싶어가지고 뽑았는데 제가 갔던 데가 디젤밭이어가지고 <laughs> 제리를 뽑았습니다.
엽서는 윈터. 그리고 접지는 카리나. 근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에스파에서 카리나랑 어머 <laughs> 제가 에스파에서 카리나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신이다. 미쳤다. 아, 이뻐. 진짜 이쁘다. 행복해진다. 앨범에 지성이를 찾아봅시다. 여기 있다. 내 아들. 아 귀여워. 이건 막 이번에 애들이 뭔가 꼬질꼬질 컨셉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꼬질꼬질 꽃꼬지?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좋아요 이 사진. 아 귀여워. 남자야? 어, 잘생겼네요. 어머 이제노 뭐야? <laughs> 귀엽, 귀엽다. 여기 어디예요? 당장 찾아감. 기다리고 기다리던 뮤직플랜트 미공포 왔습니다. 뜯어볼게요. 뮤직플랜트를 일곱 개를 사가지고 뜯어볼게요. 마크, 마크, 오 진짜 파란물 이쁘다. 마크, 해찬이, 이거 진짜 이쁜데? <laughs> 제노, 재민이, 찰나, 지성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울고 있는 것 봐. 아 진짜 귀엽다. 런쥔이, 런쥔이 진짜 이쁘다. 이렇게 일곱 세트 왔습니다. 끝. 단택이 와서 뜯어볼게요. 지성이 너무 예쁘다. 어 이거는 지성이 제노랑 교환은 지성이 뭐라고 해야 되냐, 등 가랜더 같은 그런 거예요. 아 귀엽다. 인준이 도무송. 헬로퓨처 인준. 헉! 이건 제가 공구탄 아이파이브인 아이파이브 신나라 미공포 지성일 거예요. 동물 이렇게 주셨어요. 아이파이브 지성이 진짜 이쁘다. 신나라인데 신나라 미공포 진짜 이쁘거든요. 하자도 없이 깨끗하게 해왔습니다. 어 진짜 이쁘다. 음, 너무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까볼게요.
먼저 이렇게 먹을 걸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무송들도 주셨어요. 직접 제작하신 건가? 비공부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저 진짜 드리밍 지성 진짜 좋아하는데. 어, 이거 Glitch Mode Ice 버전 지성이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첫사랑 때 진짜 귀엽잖아요. 아, 예쁘다. 엽서 같은 걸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친구한테 공구탄 캐터포 미공포예요. 이렇게 예뻐요. 진짜 예뻐요.